저는 어, 배움의 러닝이 아니라 사실 달리는 러닝, 바로 그 러닝 전도사입니다. 저는 이렇게 어, 국내를 달리기도 하고요. 해외를 달리기도 하고 심지어는 아프리카의 모리셔스라는 아주 작은 섬을 달리기도 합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께 저의 과거 이야기를 해드렸어요. 그때 당시만 해도 정말 절망적이었어요. 그 과거는 변하지 않는 거잖아요. 근데 변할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. 과거를 정의하는 방법에 따라서 나의 미래가 달라진다라고 생각해요. 힘들었지만 그 덕분에 나는 더 밝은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겼고, 그리고 사람을 배울 수 있었고, 과거에만 얽매이다 보면 내 발목을 잡고 있는 거니까 현실을 벗어나지도 못하고 미래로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어요. 나의 과거를 오늘 다시 한번 재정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앞으로 내가 어떠한 방향으로 가게 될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저는 달리기를 계속하게 됐는데요. 달리기를 하다 보니까 이 마라톤 디엔에이라는 게 제 몸에 축적이 되더라고요. 어떤 작은 일을 할지라도 성취감을 느껴보기. 성취감은 자존감 회복으로도 이어지고요. 그리고 나 스스로 다른 사람이 내 칭찬을 해주지 않는다면 나라도 셀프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. 네, 두 번째는 같이의 가치입니다. 저는 지금까지 한 삼백 개에서 사백 개 정도 되는 마라톤 대회에 참가를 했는데 그중에 단 한 번도 포기를 한 적이 없어요. 지금 내가 공부하고 일하고 있는 건 나 혼자지만 어디선가 나를 응원하고 생각하고 걱정해주고 있는 우리 가족, 친구, 또 끝나고 만날 뭐 친구, 애인을 생각하다 보면 그 순간 자체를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자, 마라톤 디엔에이 세 번째는 바로 출발선에 서는 용기예요. 어, 어떤 사람이 막 똑똑하고 능력 있고 재능 있고 다 가졌어요. 근데 출발하지 않으면, 한 발을 내딛지 않으면 영이라는 숫자를 갖고 있습니다. 그쵸? 도전하지 않았으니까 영인 거죠? 난 처음부터 백이라는 숫자를 가질 거야. 난 처음부터 백 점을 할 거야. 라고 할 필요는 전혀 없고요. 그냥 일 점을 목표로 도전하시는 게 정말 그게 나의 큰 발자국을 남기는 시작점, 그 작은 울림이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. 넘어지면 예쁜 조약돌 하나 짚고 다시 일어서면 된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인데요. 누구나 넘어질 수 있고 실패할 수 있고 좌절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럴 때마다 어, 멍들었어, 피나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도 그냥 이왕 넘어진 김에 주변에 예쁜 조약돌이 뭐가 있나 한 번씩 찾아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조약돌을 짚고 일어서면 남들이 갖지 못한 나만의 무기가 됩니다.